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시편 제구십사 편 오늘은 십팔 절 십구 절 두 절 말씀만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십팔 절 십구 절을 봉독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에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아멘. 자, 어제 이 시편 구십사 편의 저자가 마지막 십칠 절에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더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라. 죽음의 모습이고 숨쉬지 않는 자의 모습이지요. 그래서 십팔 절 십구 절에 그가 또 말합니다. 여러분, 이럴 때는 어느 때일까요? 여호와께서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이 미끄러진다는 말은 모트라고 하는, 이거는 사실 흔들리는 걸 말합니다. 막 휘청거리는 걸 말해요. 미끄러지는 것은. 근데 이게 왜 미끄러지고 왜 휘청거리냐면은 의인이 악인에게 고난당하고 의인이 악인 앞에서 어, 넘어지는 모습이에요. 휘청거리는 거. 의인이 악인 앞에서 당당해야 되는데 <laughs> 여러분, 의인이 악인 앞에서 휘청거려요. 왜 그럴까요? 오늘 아침 새벽에 일어나서 제가 투표를 어떻게 됐나 봤습니다. 아, 트럼프가 됐습니다. 여러분, 트럼프에 대한 이야기가 다 많습니다. 그냥 저는 하나 봅니다. 트럼프가 가지고 있는 하나를 제가 보는 것은 다른 거 다 어떤지 모르겠어요. 기독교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는 것에 저는 그냥, 여러분, 기독교 가치관이 지금 미국은 죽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살인이 이미 합법화됐잖아요. 여러분, 살인이 지금 합법화됐어요. 이게 무슨 말인지 여러분 지금 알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퀴어 축제가 합법화됐어요. 여러분, 동성애가 합법화됐어요. 이제는 정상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이 오히려 문제가 돼버리고 말았어요. 사회가 이상해졌어요. 이게 미국 사회뿐만이 아니고 온 세계가 지금 그렇게 됐어요.
기독교 가치관이 여러분 없어졌어요. 이제는 이런 사상이 더해, 더하지 아마 이게 이제 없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옛날에 이런 것들은 다 저 밑에 가려지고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다 감춰졌던 것들입니다. 근데 이게 다 수면으로 올라와 가지고 합법화됐어요. 다. 그리고 그런 세계를 다 사람들이 원하고 있어요. 근데 정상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이제는 불법이 된 거예요. 요즘 공립학교로 가보세요. 어린아이들이 뭘 가르치나. 여러분, 말도 안 돼. 말도 안 되는 걸 지금 가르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독교 가치관이 무너져 내버린 이 세상 속에 의인이 불법한 자들 앞에서 휘청거릴 수밖에 없어요. 이번 퀴어 축제 가서 묵상기도하고 있는 목사님을 잡아다가 이 년간 재판을 했어. 결국은 무죄로 판결이 났지만 그는 이 년 동안의 그 시달림과 그 재정적인 경피는 그는 뭘로 감당할 거예요? 아주 피폐해졌어. 여러분, 우리가 의를 잃어버리면요, 의인이 불법 앞에서 휘청거릴 수밖에 없어요. 이게 이제 당분간은 이제 이게 이제 유지가 되겠죠. 그러나 어차피 이는 한번 수면에 드러났기 때문에 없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왜? 기독교 가치관, 믿음의 가치관이 없어져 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서 미끄러진 모트가 그런 겁니다. 여러분, 의인이 왜 불법한 자, 악인 앞에서 휘청거립니까? 속임과 믿음으로 가는 사람들이, 의로운 사람들이 왕따 당하는 세상이 돼버리고 말, 할 말을 못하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이제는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지켜주지 않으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말, 믿음의 사람들의 삶을 주님의 은혜로 베풀어 주지 않으면 여러분 자기 고집대로 가요. 자기 말이 옳다고 가요. 저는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고 위험한 결정들을 사람들은 스스럼 없이 해요. 자유주의라는 이름도 자기, 마, 자기 삶에 맞게 해석을 하고, 이런 자유주의 삶이든 공산주의 사회든 그 안에 하나님의 역사는 없을까요? 아니요. 더 역사하신다.
하나님을 떠나는 것을 당연시하는 이 세상이 돼버리고 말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불법을 행하는 것이 정당화되고 말았잖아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하면서 자기들의 불법을 옹호하면서 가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뭘 고쳐야 되고 뭘 바꿔야 되고 뭘 바로 잡아야 되는지에 대한 이제 가치관이 여러분 없어져 버리고 말았어요. 이게 오늘날의 세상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에 주의 인자하신 자비입니다. 헤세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를 붙드셔서, 여러분 붙들다는 사드라는 것이 지탱해 주는 거예요. 딱 하나님 밑에서 내가 막 흔들 때 내 발판이 딱 돼서 내가 흔들리지 않고 막 이렇게 쓰러져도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 나를 딱 지탱해 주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의인을 지탱해 주는 거겠죠. 하나님의 믿음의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 지탱해 주겠죠. 아니, 주셔야죠. 그러니까 오늘날은 불법이 왕성한 이 시대를 우리가 옳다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들은 보호한다는 입장으로, 보호한다는 입장으로 불법을 막 풀어놔버리고 말았어요. 이 시대는. 그래서 여러분, 아이들이 불안해요. 학교 가서 배우는 게 말도 안 되는 걸 가르치고 있으니까. 그리고 요즘에 대기업의 씨이오, 씨이오들의 모습을 보세요. 아주 이상한 세상입니다. 이런 세상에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지 않으면 정말 지탱이 우리를 우리가 걸어갈 수 있고 살 수 있고 올바른 생각을 갖고 올바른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지 않으시면 우리는 다 거짓말을 해야 되고 이상한 말들을 해야지 됩니다. 여러분, 감리교 재단에서도 그 씨이오들이 뭐예요? 감리교 감독들과 임원들이 여러분 하나님 말씀 선포하는데 이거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헌법에 당시 위배된다고 여러분 그 자리에서 그냥 설교하는 목사님을 내려오라 그래가지고 파면시켜버리는 이게 말도 안 되는 세상이 돼버리고 말았잖아요. 우리가 어디 살아있습니까? 그게 어디서 온 거예요? 세상의 흐름. 그리고 성경에서도 그걸 뭐 옹호했다 어쩌 막 찾아내고 막. 여러분, 불법은 불법입니다. 그렇죠? 잘못했으면 미안하다, 죄송하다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런 걸 안 해. 안 하고 뭐 어떻게 해서인지, 뭐 그거 하면 뭐가 좀 잘못되는지.
그러니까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셔 싸우며, 또 보세요. 내 속의 근심. 여러분, 이 근심이라는 단어도 이게 불안한 생각들입니다. 사라트라고 하는 말은 내 마음의 근심이, 내 속 근심이라는 것은 내가 늘 불안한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불안하고 저것 때문에 불안하고 불안한 거예요. 이게 안 될까 봐 불안하고 또 저렇게 이상하게 될까 봐 또 불안하고, 이 불안한 마음, 이 근심이. 이 사라트란 말이 누구든지 다 갖고 있죠. 불안한 마음. 근데 이런 내 속의 불안이, 근, 불안한 마음이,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 이거 주님의 평강이에요. 주님의 평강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여러분, 이 즐겁게 하신다. 이거는 하나님 안에서 기쁨의 그냥 기쁨. 그야말로 진짜 즐거움을, 원래는 이 뜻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뭐 눈을, 눈이 멀다, 원래 뜻 그런 의미도 있어요. 눈이 멀다, 소경이 되다 이런 의미도 있지만 이것이 문법적으로 쭉 보면은 무엇 무엇 때문에 기쁨이 있다, 즐거워하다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의 평강과 위안 때문에 내가 기뻐하는, 나를 위로해 주시는 거죠. 내 불안한 마음이 내 안에 너무너무 많아서 막 갈피를 잡지 못하고 막 흔들리고 있는 나를 지탱해 주시고, 그리고 그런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나에게 평강을 주셔서 즐겁게 해주신 하나님의 손길, 우리 임마누엘 장로교회 안에 여러분의 심령 안에 충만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야 여러분 우리가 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늘 불안한 마음 갖고 있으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요? 이리 가도 불안하고 저리 가도 불안하고 이거 해도 불안하고 마음에 놓이지 않잖아요. 근데 주님의 평강을 주되 무언가 작은 것 하나 때문이라도 하나님 내게 그것 때문에 내가 평강을 얻을 수 있다면 저는 그것이 하나님의 위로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건 시편 구십삼 편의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현장을 여러분 어느 것 하나도 바뀌지 않아. 똑같아. 똑같잖아요. 이제는 우리의 삶이 이런 모습들이 점점 우리 앞에 가까이 오고 가까이 왔죠. 이제는. 이제 어느새 어떤 일들이 터질지 우리는 모르는 세상에서 살아갑니다. 그런 것들을 불안하게 생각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겠죠. 하지만 오늘도 그런 내 마음속 근심 안에서 나에게 은혜로 베풀어 주시고 위안해 주시고 평강을 주시고 또 그것 때문에 내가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는 우리 임마누엘 장로교회 이 아침에 예배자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야 오늘도 우리는 살 수가 있어요. 이 평강한 마음으로 우리, 우리 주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잘 다스려 나갈 수 있는, 지혜롭게 해나갈 수 있는 다시 한번 이 아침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믿음의 가치관을 잃어버리고 또 주님을 향한 의미를 잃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오늘도 우리는 주의 말씀으로 굳게 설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생명의 말씀이 우리의 위로자가 되어 주시고 또 그 말씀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기뻐하며 즐거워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불안한 생각들이 우리 마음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주님, 이런 내 마음속에 근심을 주님의 평강으로 다스려 주시고 주님의 평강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오늘도 이 복된 하루 우리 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처럼 이 아침부터 잠재되는 순간까지 주님의 평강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